안녕하세요. 하루 한 장입니다. 오늘부터 한번 좀 새로운 형식의 콘텐츠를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어떤 콘텐츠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애초에 이 채널을 하루 한 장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이 채널을 개설을 했는데, 어쨌든 저는 영화를 만드는 사람이고 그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기본 바탕이 되는 시나리오를 좀 계속 쓰는 일을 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림 그리는 것도 물론 계속 이어나가겠지만, 어쨌든 제가 만들고자 하는 시나리오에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좀 만들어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애초부터 가지고 있었고요. 그 일환으로 어쨌든 제가 좀 감명 깊게 읽었던 책이나 혹은 제가 쓰고자 하고는 시나리오에 좀 영감이나 영향을 준 어떤 책의 한 장들을 한번 낭독을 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하게 됐고요. 어쨌든 그 일환으로 한번 책 읽는, 하루에 한 장씩 책을 읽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제가 김훈 작가가 쓴 칼의 노래의 한 챕터를 읽어보려고 합니다. 이 책은 굳이 부연 설명을 하지 않아도 될 만큼 굉장히 유명한 책이고요. 예전부터 제가 이순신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매력을 느꼈고, 그와 관련된 좀 이야기를 만들어 보고 싶다는 그런 욕망이 있었는데, 근데 드라마 불멸의 이순신부터 해서 영화 명량까지 이제 굉장히 공전의 히트를 친 이순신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있다 보니까, 작품들이 있다 보니까 당장은 힘들 거란 생각을 갖고는 있어요. 근데 그와 동시에 어쨌든 임진왜란과 관련된 이야기도 꼭 하고 싶다고는 생각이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런 생각을 가지게 하는데 이 칼의 노래라고 하는 소설이 굉장한 영향을 저에게 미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칼의 노래 소설 중에 저에게 가장 어쨌든 지대한 영향을 끼친 한 페이지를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칼의 노래 소설에서 241쪽 하단부부터 시작되는 부분이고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여종이 생포한 적의 격군 7명은 모두가 적에게 붙잡힌 조선 백성들이었다. 송여종이 포로 7명을 고하도 수영으로 끌고 왔다. 송여종의 군관이 포로를 신문했다. 적에게 끌려간 지 1년이 넘은 자들이었다. 해남이 무너질 때 끌려간 자들이 5명이었고 나머지 2명은 바닷가에서 해초를 따다가 붙잡혔다고 했다. 나이들은 60에 가까웠다. 처음 6달 동안은 순천에서 적의 성곽공사에 동원되었고 그 후에는 적선에서 노를 저었다고 진술했다. 때로는 적의 사부 역할을 맡아 아군 함대를 향해 조총을 쏘았다고도 진술했다. 눈 언저리에 화살을 맞은 해남 농부는 신문 도중에 죽었다. 적의 순천기지에 억류된 조선인 포로 전체에 대한 정보는 기대할 수 없었다. 신문이 계속되는 동안 포로들을 하옥시켰다. 그리고 저녁 때 송여종이 내 숙소로 찾아왔다. 그러나 포로를 인계하고도 송여종은 우수영으로 돌아가지 않고 있었다. 나으리, 저자들을 저의 처분에 맡겨주십시오. 나는 송여종의 얼굴을 들여다보았다. 두 눈에 핏발이 섰고 몹시 피곤해 보였다. 아니가 보내온 구기자술을 따라주었다. 송여종은 세 잔을 거푸 마셨다. 교전 중이 아니면 군법은 통제사가 시행하는 것이다. 군율이 그러하다. 모르느냐? 그렇게 일은 하오나. 그래 데려다가 어쩔 셈이냐? 저의 부하들 3명이 이번 싸움에서 죽었습니다. 보고 받으셨을 줄 압니다. 그건 너의 불찰이 아니냐. 부하가 죽으면 그 상급자의 불찰이다. 저는 죽지 않겠습니다. 송여종의 말투는 거칠었다. 저자들 중에 내 배를 쏜 자들도 있었습니다. 저자들의 머리를 걸지 않으면 어찌 우수영을 통솔하겠습니까? 난 종을 불러 식은 찌개를 데워오게 했다. 그래야 하겠느냐? 그래야 합니다. 송여종, 베어져야 할 자는 너다. 송여종이 눈을 부릅떴다. 그리고 나다. 내가 백성을 온전히 지켰더라면 어찌 백성이 너에게 총을 쏘았겠느냐. 송여종은 고개를 돌려 나를 외면했다. 데리고 가거라. 이제 너의 처분에 맡긴다. 다음날 아침에 송여종은 우수영으로 돌아갔다.
송여정은 조선인 포로를 데리고 가지 않았다. 병들고 다친 자들은 귀양시키고 나머지는 우수영으로 보내 협선의 격군들로 배치했다. 건불처럼 앙상한 노인들이었다. 나의 노와 적의 노를 번갈아가며 저어야 하는 백성을 생각하면서 나는 머리에 비듬을 긁었다. 나는 찬 청정수를 마시고 싶었다. 나는 적에게 둘러싸였고 백성들에게 둘러싸였다. 바다에는 지나간 것들의 흔적이 없었다. 붙잡힌 백성들을 앞세우고 적은 또 다가오고 있었다. 네, 여기까지고요. 이 대목이 저한테는 굉장히 가슴에 울림으로 다가왔어요. 어쨌든 이순신과 관련된 이야기들, 작품들이 이미 있는 상황에서 이순신과 관련된 혹은 임진왜란과 관련된 좀 이야기를 하려고 계획할 때, 마음 먹었을 때 어쨌든 백성, 이렇게 적에게 포로로 잡힌 백성들의 이야기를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어쨌든 이 대목을 통해서 하게 됐고요. 어떤 식으로 풀어나가야 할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고민이 필요한데, 여튼 임진왜란을 겪고 있는 어떤 백성들의 이야기에 좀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좀 풀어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어쨌든 칼의 노래를 통해서 하게 됐고요. 그런 생각을 갖게 하는데 지대한 영향을 준 한 소설의 한 장을 한번 읽어봤습니다. 어쨌든 저의 글도 앞으로 써야 될 글도 그렇고 이 컨텐츠도 하루에 한 장씩 소설을 읽어가는 컨텐츠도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결과는 운명에 맡기고요. 한번 어쨌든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는 그림 그리는 것도 매일 매일 조금씩 해야 하겠고, 또 저에게 도움이 되는 글들을 찾기 위해서 매일매일 책을 읽어야 하겠죠. 어쨌든 저를 조금 더 단련시키고 채찍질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한번 이렇게 책을 읽는 컨텐츠를 한번 시도를 해봤고요. 앞으로도 그림 그리는 것과 더불어서 제가 저에게 영향을 준 책들 혹은 저에게 영향을 준 영화들에 대해서도 한번 계속 언급을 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질이 뭐 좋진 않은데 어쨌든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